어떤가요? 반짝반짝이 갑자기 훌쩍훌쩍이 된 것 같지 않나요? 제가 같은 곡을 어떻게 이렇게 바꿀 수 있었을까요? 바로 사용되는 음계를 바꾼 겁니다. 음악을 만드는 모든 결정은 음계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음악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음악과 감정, 그리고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2005년 출판된 How to be Happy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영국 소도시에서 진행한 실험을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사람이 어떨 때 행복을 느끼는가를 조사했고 그 결과를 토대로 행복을 얻기 위한 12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라, 현재를 즐겨라 등이죠. 그리고 이 12가지 방법 중 10번째가 바로 음악을 들으라입니다. 음악은 정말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악은 문학이나 미술 작품을 보듯 의식하거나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어떤 예술보다도 인간의 감정에 더 빠르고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과거 사람들은 인체 내 체액 상태가 감정을 유발한다고 믿었고 음악 작품이 이 체액에 영향을 미쳐 특정 감정을 만들어낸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음악가들도 특정 조성이 특정한 감정을 표현한다고 믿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샵이 많이 붙은 음악은 적극적이고 밝고 화려하고 플랫이 많이 붙은 음악은 소극적이고 부드럽고 온화하다라고 믿죠. 프랑스 음악이론가 라비냑이 정리한 이 이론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음악가들에게 미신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렇다면 행복해지려면 어떤 특정 음악을 들어야 하는 걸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음악과 감정, 여기에 얽힌 이야기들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장조와 단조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아마 이런 정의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장조는 밝고 즐거운 분위기, 단조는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 세상엔 다양한 음악 장르와 다양한 스타일이 있지만 우리는 그 음악을 가장 먼저 장조와 단조, 즉 밝은 음악과 어두운 음악으로 구분합니다. 이 밝음과 어둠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모차르트의 작은 별 변주곡을 예로 들어보죠. 먼저 원곡인 장조 버전을 들려드릴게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장조의 정의가 밝고 즐거운 분위기라면 딱 이 곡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제가 들려드린 작은 별 변주곡 장조가 여러분 마음에 밝은 감정을 전달했나요? 자, 이번엔 제가 이 곡을 단조로 바꿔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반짝반짝이 갑자기 훌쩍훌쩍이 된 것 같지 않나요? 단조의 정의처럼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제가 같은 곡을 어떻게 이렇게 바꿀 수 있었을까요? 바로 사용되는 음계를 바꾼 겁니다. 음악을 만드는 모든 결정은 음계에서 시작됩니다. 당연히 장조엔 장음계가 쓰이고 단조엔 단음계가 쓰이죠. 그저 저는 장음계가 쓰이는 곳에 단음계 음들을 가져다 둔 것뿐입니다. 음계는 음을 선택하는 기본 재료가 되죠. 이 재료가 달라지니 결과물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밝은 음계를 사용하면 밝은 감정을 전달하는 밝은 음악이 되고, 어두운 단음계를 사용하면 어두운 감정을 표현하는 어두운 음악이 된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미국 UC 버클리대 연구에 따르면 인간이 음악을 듣고 느끼는 감정이 약 13가지라고 합니다. 사람의 감정이 단순하지 않듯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가들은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그때그때 많은 음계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 음계의 선택이 음악을 만드는 시작이 되죠. 음악의 밝고 어두움의 비밀은 이것입니다. 각 음계들이 가진 밝음과 어두움의 농도 때문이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밝음과 어두움이 반반씩 섞여 있는 음계를 한번 선택해 작은 별 변주곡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마치 장조의 밝은 느낌과 단조의 어두운 느낌이 반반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 음계의 이름은 도리안입니다. 가장 오래되고 중요한 음계 중 하나입니다. 밝음과 어두움의 균형으로 중간에 위치하죠. 마치 흰색과 검은색 사이의 회색처럼요. 이 음계는 이 독특한 색채감으로 팝과 영화음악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재료 중 하나입니다. 마이클 잭슨의 스릴러도, 혁오의 위잉위잉도, 한스 짐머의 영화음악 타임에도 이 음계가 사용되죠. 그렇다면 세상엔 밝은 곡이 많을까요? 어두운 곡이 많을까요? 우리는 어떤 감정을 더 많이 음악으로 표현하고 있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단조 음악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단조의 비율이 높아졌을까요? 만약 어떤 음악을 더 어둡게 만드는 방법과 더 밝게 만드는 방법의 수를 비교한다면 어느 쪽이 더 많을까요?
압도적일 정도로 음악은 어둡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습니다. 더 많은 수의 음계가 있고 더 많은 수의 화성이 있죠. 어쩌면 무채색에서 시작한 음악은 오랜 시간 동안 밝은 쪽보다는 어두운 쪽으로 더 많이 발전된 듯 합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표현하고 싶은 어둠이 더 많다는 말일 수 있겠죠. 우리는 현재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난 1000년의 변화보다 최근 100년의 변화가 더 크고 그보다 최근 10년의 변화가 더 많다라고 말들 하죠. 음악을 듣는 방법만 봐도 우린 더 편해지고 더 쉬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더 복잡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모두가 연결되어 있지만 많은 이들이 외로움을 느끼고 수많은 정보를 접하지만 왠지 진실은 이전보다 더 알기 어려워졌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복잡해질수록 그 감정을 담아내는 음악의 색깔도 더 복잡해지고 더 어두워졌습니다. 현재는 전자악기와 테크놀로지의 발전으로 이전 시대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새롭고 강렬한 소리들을 음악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계의 어두움은 이러한 소리들과 만나 폭발적인 에너지를 갖게 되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EDM 음악의 그 강렬한 힘의 비결이 바로 이 어두운 음계에서 나오는 것이죠. 이 때문에 헬스장에서 무심코 듣는 강렬한 음악의 대부분이 어두운 단조인 셈이고, 클럽에 모여 함께 춤추며 즐거워하는 음악도 거의 대부분 단조인 셈이죠. 이렇게 우리는 어둡지만 즐겁고 무겁지만 신나는 음악을 통해 우리의 감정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색깔이 뒤섞여 어쩌면 다시 무채색으로 돌아가는 건 아닐까요? 어쩌면 행복이란 감정은 밝음과 어두움 사이에 균형에 있는 건 아닐까요? 모차르트 이펙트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의 요점은 간단합니다. 모차르트 음악이 듣는 사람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었다입니다. 이 이론은 큰 관심을 받았고 많은 추가 실험을 통해 즐거움의 각성 효과란 것이 밝혀지죠. 즐거움의 각성 효과란 듣는 사람이 즐겁다면 모차르트 음악을 들은 사람이나 스릴러 소설의 한 대목을 들은 사람이나 똑같은 효과를 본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차르트 이펙트의 핵심은 내가 어떤 음악을 듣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듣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음악은 당신의 감정을 극대화시켜주는 촉매제일 뿐입니다. 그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몫이죠. 어떤 음악을 듣던지 어떻게 들을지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